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용인점 황성욱 주임입니다. 오늘 저희 부품팀에 전시 중인 로드킹 스페셜 액세서리 바이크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지금 전시 중인 차량은 로드킹 스페셜이고요. 색상은 Midnight Crimson이라고 하는 색상입니다. 음, 약간 자주빛이고 약간 진한 와인색 컬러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로드킹 스페셜은 블랙 컬러가 인기가 상당히 좋은 차량이기는 한데요. 지금 보시는 차량처럼 약간 이런 어두운 톤으로 해서 색상이 들어간 애들도 어, 상당히 보기가 좋습니다. 지금 전시 중인 이 차량 어, 여러 가지 옵션들이 장착이 되었는데 뭐 그 중에 좀 포인트를 설명을 드리자면, 우선 이 뭐 사이드 미러, 뭐 핸들 그립 요런 애들은 지금 엠파이어 컬렉션, 네, 할리데이비슨의 액세서리에 여러 가지 컬렉션이 있는데요. 요런 느낌의 디자인 엠파이어 컬렉션이고요. 그리고 이제 발판, 발판 뭐 요 브레이크 패드 페달이나 요 footboard 요런 애들은 이제 디파이언스 컬렉션이라고 두 가지 컬렉션을 조합을 시켰습니다. 자, 그리고 흡기 부분, 에어클리너 부분은 스크리밍 이글 요 heavy breather 스타일로 포인트를 줬고요. 네, 그리고 이제 솔로 시트, 일 인승 시트 이렇게 스티치가 들어간 디자인으로 변경을 했습니다. 동승자가 없으시다면 이런 솔로 시트 장착하시는 것도 상당히 예쁘고요. 자, 그리고 뒤에 보시면 네, 이 이제 리어 서스펜션 올린즈, 올린즈 아마 다들 아실 겁니다. 네, 올린즈 리어 서스펜션 굉장히 고가이면서도 승차감이 상당히 좋다고 하는 리어 서스펜션을 또 장착을 했습니다. 전면부에서 봤을 때는 요 헤드라이트 눈썹 또 디자인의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전면부 엘이디 turn signal, 이제 주유구를 보시면 원래 볼록 튀어나와 있는 기본 주유구가 아니라 매립식 주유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거는 현재 이제 주유량계 이것도 이렇게 디자인 들어가게 불빛이 나오고요. 뒤쪽에 보시면 pry bar라고 해서 요 정지등이 펜더 아래쪽에 세 줄로 요 빛이 나오게 됩니다. 시인성이 상당히 좋은 옵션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용인점에는 음, 요 로드킹 스페셜 말고도 뭐 팻밥, 스트리트밥 이렇게 꾸며서 판매하는 액세서리 바이크도 있고요. 어, 이십이 년 십이월 지금 현재 바이크 구매 프로모션도 굉장히 좋습니다. 예, 바이크를 타기에는 좋지 않더라도 구매하시기에는 최적의 시기입니다. 예, 프로모션 관련해서도 상당히 좋은 혜택이 있으니까 어, 관심 있는 바이크, 생각하셨던 바이크 좋은 기회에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어, 또 새로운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